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A 프로젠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장에서 전일 대비 특별한 변동 없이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래 들어서 이 A 프로젠 관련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좀 있어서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거 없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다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시다시피 해당 종목이 최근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이슈나 뉴스 기사들 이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하락을 시키고 또 언제 이 상승을 만들어 낼 건지가 수익을 보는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다. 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들의 도움을 좀 받아 가지고 정말 어렵게 확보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는데 자 우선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A 프로젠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제대로 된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이 개미들은 접하기 힘든 어떤 정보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건데 저도 여기서 시원하게 내용을 다 오픈하고 싶지만 여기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나 이 최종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고 거기 여기다 가장 중요한 건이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런 기회가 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하는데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정보가 이 시장에 영향을 줄수 있을 만큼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10분 한정에서 제공해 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 1 0 2 7 7 7 9 3 1로 에이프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수 있으니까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딱 3분만 저에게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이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긴급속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공유 드리니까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현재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이 공시가 올라올 건데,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드립니다. 자, 지금 이 발행 주식수랑 유동비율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이 900만 주에 19% 현재 품절주라는 건데, 이런 품절주가 이 무상증자를 진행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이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만들어 내겠다라는 건데 이 상승폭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현재 유보율도 약삼3 0 0 0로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인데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봤자 이제 1대3이나 1대6 정도 나오긴 했었지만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얘기가 많이 다릅니다. 이 1대5 무상증자에 재무가 굉장히 좋고, 이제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이 품절주까지 지금 체급 자체가 완전 다르다는 건데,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공구음원부터 노터스까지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이 1대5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이 수익이 보장될 수 밖에 없겠습니다. 다들 무슨 말인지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혹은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는 거 절대로 안 된다는 거꼭 유의를 해주시고요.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번호 010-277-7931로 코스닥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와 함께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